성장에 따른 음경의 크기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도 많은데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크기와 성장에 대해 꽤 민감하게 반응해 왔습니다. 머리를 기르면 키로 갈 영양분이 머리로 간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사실은 근거 없는 이야기인데 음경 크기도 이런 오해 속에 자주 언급되곤 하거든요. 그래서인지 성조숙증이 오면 발달 기간이 길어져 음경이 더 커지지 않을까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음경 크기는 선천적인 영향이 가장 크기 때문에 단순히 성장 시기가 빨라졌다고 해서 크기가 커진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키를 예로 들어도 어릴 적에 키가 빨리 큰 아이가 결국 성인이 되었을 때 평균보다 작을 수 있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물론 환경적인 요인도 무시할 수 없어요. 좋은 유전자를 물려받아도 영양이 부족하거나 운동이 부족하면 성장에 한계가 생기기 마련이고요. 그래서 균형 잡힌 영양과 적절한 활동은 기본적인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조건을 모두 갖춘다고 해서 음경 크기를 크게 좌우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많은 남성들이 어릴 때는 어른이 되면 커진다는 말을 듣고 기다리지만 성인이 되어서도 변화가 없어 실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분들에게 선택지가 되는 하나가 남성 확대 수술인데요. 다양한 재료와 방법이 발전하면서 이제는 본인이 원하는 결과에 얼마나 가까워질 수 있느냐가 핵심이 됐거든요. 다시 말해서 개인의 상태에 따라서 알맞은 재료를 적절히 사용해 불만족스러웠던 크기를 키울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볼 수 있죠.